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다리 근육은 전신의 무게를 지닐 뿐 아니라 그것을 동원해야 하기 때문에 전체 인체 중 가장 크고 가장 강력한 부분인데요. 간암 환우분들에게 부종은 흔하게 발생하지만 그중 가장 취약한 곳이 바로 다리입니다. 부종이 생기는 원인은 수분이 과도하게 축적되었거나 평소와 같은 수분량인데도 간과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서 염분과 수분의 균형이 깨질 때 발생할 수 있는데요. 핵심은 하수도 역할을 하고 있는 림프관이 잘 순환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암 환자뿐 아니라 당뇨 환자들에게서도 림프 폐색을 쉽게 관찰할 수 있는데요. 림프는 대부분 소화기관에 집중 분포합니다. 비율로 따지면 약 80%인데요. 림프가 폐색되었다는 것은 곧 소화기관에도 많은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추측하게 합니다. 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혈액이 제대로 순환하지 못하고 노폐물이 쌓여가는 것처럼 림프관이 폐색되면 림프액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되면 림프절에서는 암세포 및 각종 독소들을 처리할 수가 없는데요. 여기서 염증이 유발되고 폐색이 시작됩니다. 팔다리가 붓고 손발끝이 얼음장 같은 이유는 서서히 진행된 폐색이 어느새 심각한 수준까지 진행되었기 때문입니다. 부종의 영향으로 피부가 붉어지거나 쑤시는 느낌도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휴식을 취하실 때 다리가 심장보다 높은 위치에 올 수 있도록 베개를 받쳐주시거나 팔과 다리가 편안할 수 있는 옷을 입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한 자세로 오랫동안 있지 않도록 하고 활동이 가능하신 경우 최소한의 운동을 실시해 주시되 매일 림프순환 운동은 필수적으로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흔히 림프순환을 돕는 마사지는 살살 쓸어주어 림프액 이동을 돕는 것인데요. 당뇨가 있으시거나 갑상선 이상이 있으신 경우 무작정 림프를 자극하는 것은 주의해야 합니다. 림프 부종은 만성염증성 질환으로 분류됩니다. 실내에서도 피부 감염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뜨거운 물에서 사우나를 하거나 불필요한 체열은 삼가셔야 합니다. 검사 지표를 통해 저알부민 혈증으로 인한 말초 부종을 확인했다면 철저한 식단 관리를 통해 알부민을 보충하는 것을 핵심으로 계획을 구성해야겠습니다.
알부민은 혈액 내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삼투압 유지 기능을 하는 친구입니다. 간암 환자는 간 기능이 저하되어 있기 때문에 무작정 단백질 섭취를 늘린다고 해도 알부민 보충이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종이 악화되는 역효과를 낳기도 하는데요. 이때에는 저분자 아미노산 형태의 단백질을 섭취해주는 것이 방법이 되겠습니다. 천연 상태에서 유래한 수용성 단백질은 체내 흡수가 가장 쉽고 장 기능 회복을 돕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식단 관리와 주변을 둘러싼 환경, 마음 관리가 종합적으로 이루어질 때 자연스럽게 치유력을 회복해 나갈 수 있겠습니다. 더보기 아래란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해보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